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오늘은 병원에 왔습니다. 새벽에 비가 좀 많이 와서 그런지 전날보다는 조금 덜 더운 것 같아요. 병원에 와서 피 뽑아놓고 점심 먹고 제가 좋아하는 흔들의자에 앉아서 시간 때우는 중입니다. 앞에 보이는 저 나무들도 이제 여름 끝이 지나고 가을이 지나 겨울이 되면 나무만 앙상하니 남아 있겠죠. 이파리는 다 떨어져 없어지고 말입니다. 진료를 기다리는 시간, 또 청승 떠는 시간이 되어버렸네요. 날씨도 흐리고 비도 오고, 지금은 비가 많이 오진 않고요. 아주 조금씩 말 끝나기가 무섭게 비가 막 내립니다. 빗소리 들리나요? 비가 갑자기 많이 와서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. 안으로. 비를 맞고 좀 걸어볼까나요? 비가 조금씩밖에 안 왔었는데 갑자기 비가 많이 내립니다. 안으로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비가 오는데 혼자 걷는 것도 나름 괜찮습니다.
비가 오락가락 할 건가 봅니다. 오늘 하루 종일 비가 왔다가 멈췄다가 반복하는 것 같아요. 오늘 날씨가 비가 오다가 말다가 흐리다가 해가 나다가 하는데요. 그래도 오늘은 저는 기분이 즐겁습니다. 왜냐고요? 정말 정말 오랜만에 호중구 수치가 팍팍 올랐거든요. 이번엔 커트라인도 아니고, 우와, 몇 개냐면 1720개. 짜자자. 자, 모두 모두 박수 쳐주세요. 궁둥이도 한 번씩 흔들어주세요. 파랑새 날다 주의 봄날 호중구 수치 1720개입니다. 짝짝짝짝.